여러분, 주말인데 집에 있기 참 불편하시죠? 쉬는 꼴을 못 봅니다.
머리는 왜 그래?
뭐라고? 컨셉 들어갈라 했더만 진짜 갈고불고만 사람은. 컨셉 아니에요. 암튼 어떤 상황으로부터 단절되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은 분들은 수영을 꼭 하셔야겠습니다. 수영이 좋은 건 모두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한번 배워놓으면 죽을 때까지 써먹을 수 있고 시설 이용료와 수영용품이 저렴하고 무엇보다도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스포츠이고 물속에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핸드폰을 사용할 수 없으니까 세상과 단절된 느낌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부재중 전화 10통, 20통이 와도 수영하고 있었다고 하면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혹시나 수영을 하고 싶은데 수영장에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될지 모르시는 수영 입문자를 위한 영상입니다. 수영장에 가잖아요? 그럼 일단 물이랑 친해져야 돼요. 어떻게든. 이게 포인트거든요. 물이랑 친하면 이제 자신감이 불타오르기 시작해요. 이 감정이 드는 시기가 딱 호흡, 물속에 얼굴을 넣을 수 있다고 생각 들 때예요. 얼굴을 넣을 때에는 입으로 공기를 들어 마셔주고 코로 공기를 빼주면서 들어가는 게 정석입니다. 안 그러면 코로 물 들어가요. 물 더러워질까봐 그냥 마시는 착한 분들 계시는데 그럼 안 되고 뱉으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연습하다 보면 호흡도 적응되고 왠지 모르는 마음의 안정이 되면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데 이때 발차기 연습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보통 제일 먼저 배우는 종목이 자유형인데 발차기는 심플하게 무릎을 곧게 펴주고 양발의 간격은 본인이 생각하길 이 정도면 되겠구나 하는 정도면 됩니다. 보통 걸음걸이에 보폭의 절반 정도라고 생각하면 충분해요. 엄지발가락끼리 만난다고 생각하시고요. 아무튼 물속에서 발차기 차기 전 세 가지 동작만 물 밖에서 시뮬레이션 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앉아서 발차기. 두 번째, 엎드려서 발차기. 세 번째, 벽 잡고 발차기가 있고요. 주의사항으로는 엄지발가락이 닿으라고 하니까 무릎을 붙이거나 발 뒤꿈치까지 붙이면 안 된다는 거에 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해 봅시다. 유선형 자세를 잘 만들 수 있는 슈퍼맨 자세에서 발차기를 조금 차보시면 알겠지만 문제없이 잘 나갑니다. 근데 숨이 막 차기 시작하면 어쩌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일어나서 숨을 쉬면 되는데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종종 생겨요. 일어나는 방법은 두 팔을 물속으로 눌러주고 무릎을 내 가슴 쪽으로 당겨오면서 쉽게 일어날 수 있도록 됩니다. 이 정도만 아시더라도 이제 수영장에서 운동을 할 수 있게 돼요. 하지만 상체는 안 쓰고 하체만 쓰다 보니까 언밸런스 하게 되거든요. 꼭 수영장에 가셔서 배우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의 수영장은 전국 어딜 가더라도 강사분들이 친절하게 알려주니까 걱정 마시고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수영 입문자를 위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한마디 더 하자면 수영장에서 집에 갈 땐 그냥 가더라도 수영장에 올 때는 샤워를 꼭 하고 들어오셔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집에서 샤워를 했으니까 수영장에서 샤워를 안 한다는 생각 하시는 분들 없을 줄 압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씨, 수건 안 갖고 왔네. 아. 여보세요? 수건 좀 갖다 주시면.